뉴스순창입니다. 지난 십이월 사일 전북도의회에서는 농어촌 기본소득 순창군민운동본부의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기본소득 시범사업의 재원 조달에 있어 기존 복지 예산을 삭감하는 것으로 밀어붙이려는 순창군의 잘못을 바로잡기 위한 기자회견이었습니다. 순세계잉여금 과 특별재정안정화기금 등 군수의 의지만 있다면 기본소득 재원으로 사용 가능한 재원이 충분한데 예산 부족 타령하는 것은 핑계이자 순창군민을 무시하는 것이라 생각됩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성남시장 그리고 경기지사 시절 청년수당 등의 기본소득을 도입할 때 어려운 재정여건에서도 복지 예산 하나 건드리지 않고 불필요한 건설 토목사업을 축소하여 재원을 마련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순창에서도 기존 복지는 그대로 유지하며 기본소득 시범사업이 제대로 시행되길 바라봅니다. 기자회견 현장 영상을 보여드리며 인사드리겠습니다. 뉴스순창이었습니다.
사실 재정자립도가 농촌지역이 낮은 건 맞습니다. 어, 그렇지만 그 서울시 전체 예산을 서울시민 전체로 엔분의 일로 나눴을 때 이백만 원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러나 순창 지역 전체 예산을 순창 주민의 숫자로 나눠보면은 이천만 원이 넘습니다. 그래서 결코 어, 지방재정이 어려운 건 사실이지만은 그 그렇게 이렇게 그 돈이 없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가난하지만 그 중앙정부로부터 많은 교부금을 받고 있고 또 다른 여러 가지 어떤 재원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좀.